안녕하세요. 오늘 준비한 건 다이소에서 구입할 수 있는 곤충블록 시리즈 8번째 흰개미입니다. 지난번에 개미를 만든 적이 있었죠. 이번에는 흰개미예요. 조각은 20조각이고 조각수가 굉장히 적습니다. 아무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조립 시작해 볼게요. 조각수가 너무 적다 보니까 아무 말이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하네요. 근데 뭐 할 말이 딱히 없습니다. 아무 말이라고 해봤자 무슨 말을 하지? 진짜로 아무 말을 해야 되나? 저 오늘 점심에 라면을 먹었는데 라면이 맛있었습니다. <laughs> 진짜 아무 말이나 하고 있죠. 눈을 조립할 차례가 왔고요. 초롱초롱한 눈이 아닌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초롱초롱한 눈이 귀엽고 좋은데요. 이 다리를 꽂는 거에도 약간의 디테일이 있는 거 아시나요? 다리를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경사가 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꽂는지 아니면 뒤집어서 이렇게 꽂는지에 따라서 다리의 각도가 달라져요. 다르죠, 각도가? 그래서 이거를 같은 방향으로 맞춰서 꽂아주는 게 좀 더 디테일하게 모양을 일관성 있게 맞출 수 있는 비법입니다. 별건 아니지만요. 더듬이도 끼워주고 줄기 흰개미의 빵댕이 부분, 동글동글한 빵댕이를 만들어줍니다. 짜잔, 흰개미 완성! 이 엉덩이 부분이 큼직해지는 게 좀 귀엽기도 합니다. 눈이 초롱초롱한 눈이 아닌 거는 조금 아쉽기도 한데요. 이제 익숙해져야겠죠. <laughs> 근데 흰개미하고 일반 개미하고는 뭐가 다르다고 하는데 자세히 아시는 분이 있나요? 제가 곤충에 대해서는 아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어디서 들어본 건 있는데 설명은 못하겠고 그렇습니다. 잘 아는 분들은 개미와 흰개미의 차이점에 대해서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금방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